잘했어. 잘했어. 큰일 날 뻔했네.
정확히 어떤 상황이었어요?
아, 저희가 자체점검팀인데 표본조사라는 걸 진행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출장차 거기 갔다가 이제 귀소 중에 어, 불, 불길이 보이는 것 같으세요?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그걸 보시고 바로 내리시고 저는 그 옆쪽으로 돌아서 차를 바로 세운 다음에 그쪽으로 가보니까 정말 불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공지반장님 벌써 그걸 보시고 소화기를 이렇게 찾아서 가지고 나오셔서 저희가 같이 일단 초기 소화를 했는데
한 번에 다 얘기하시면 제가 갈 게 없는데.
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남양주 소방서 소방안전특별점검단 소방장 금난영입니다.
소방사 김은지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씨씨티비 영상을 보니까 주변 분들이 사실 좀 막 구경하고 계시는 모양새가 있으시더라고요. 그분들이 달려가서 소화기를 가져와서 꺼도 되잖아요. 괜찮아요.
아, 뭐라, 뭘, 뭐라 얘기했어. 아.
부장님 얼마나 되셨어요?
아니요, 저는 지금 임용된 지 이 개월 정도 된 새내기고요.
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벌써 지치신 것 같아요.
아닙니다.
네. <laughs> 남양주가 출동이 많아가지고,
네,
네.
그죠?
맞습니다.
딱 내리시자마자 잘했어! 잘했어! 막 그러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
자연스럽게 반응하실 수 있는 비결이
전 지금 임용된 지 이 개월 된 새내기 소방관입니다.
소방장이신데요?
저는 소방시설관리사로 전에 근무를 해서
그러면은 현장에서 불은 안 꺼보셨을 거 아니에요?
네, 실제로 꺼본 적은 없고 이제 학교에서 교육받을 때 이제 실화저해 훈련을 조금 했습니다.
아, 소방학교에서 교육을 받으셔가지고.
네.
그렇죠. 이게 일반인 분들이 훈련을 안 하면 참 당황하실 수가 있어요. 그죠?
그쵸.
저도 이제 소화기는 이제 처음 사용했던 거라서 실제로 처음 사용했습니다.
아, 실제로는요? 어, 사용법은 잘 알고 계시잖아요.
아, 네, 알고, 알고 있었습니다.
불을 발견했을 때, 어, 이거 특진감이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어요?
특징과 가비단까지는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.
아, 상 받겠다 이런 것도.
<laughs>
아니요.
아,
아, 그때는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그냥 어, 저거 빨리 일단 꺼야 된다 이 생각밖에 없었어요.
음. 소화기 어떻게 물려주셨어요? 아니면
그 얘기도 나와가지고 남양주 소방서에 일단 전화 달라고 해가지고 이제 소화기 드려야죠.
그 위층에, 위층은 또 그냥 가정집이잖아요.
그런 것 같아요. 네.
근데 그게 외장재가 좀 잘 타는 재질인 것 같아가지고
네. 진압을 안 하고 있었으면은 불길이 생각보다 컸기 때문에 위에까지 또 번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
그거를 발견하신 분들이 좀 되게 많았는데 다들 서 계시더라고요. 어떤 분도 지나가면서 휴대폰을 찍고 가시고 어, 좀 너무 안타까웠어요.
네.
혹시 그분들께 해주실 말씀이 있나요?
일단 불길을 보시면은 처음 일일구에 빨리 신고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남양주 소방서에 오시면은 안전체험관이 있으세요. 여기 소화기로 직접 체험을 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니까 와서 평상시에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그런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셨을 때 당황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, 어, 대처하실 수 있을 것 같으십니다.
대처.
근데 이건 좀 진심인 게 저도 <laughs> 소화기를 직접 쏴볼 일은 없거든요, 사실.
제가
어.
예.
근데 이제 어, 여기 오면은 이제 치 이렇게 실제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경험이 한 번쯤 있으면 실제로 진짜 위급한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실제로 할 수 있으니까, 해볼 수 있으니까. 네.
오늘 저기 출장 가셔야 되는데 못 나가신 거 아니에요?
저는 이제 오후에 나가고
저 원래 오전에 나가기로 했는데, 네.
캠페인. 오늘 무슨 캠페인이었어요?
네, 요즘에 아파트 화재가 많이 나다 보니까 홍보물이랑 이제 세대 점검 그거 이제 배부해드리러 갔어요.
불시단속도 하신다고.
아, 네, 저희가 지금 가- 네, 다 같이 지금 불시단속
아, 불시단속은 비밀인가요? 요새 현안 업무가 있으시다면?
저희가 이번 연도까지 공동주택 세대 외관점검표를 백 퍼센트 달성하는 게 목표, 목표가 아니라 백 퍼센트 닥-, 달성을 해야 되거든요. 그게 지금 최대 업무 중에
최대, 그 솔직히
아, 여자
최대 난제.
최대 업무이긴 해요. 지금, 지금 난제예요, 이게.
그러니까 해결이 안 돼요. 그 세대 점검 하는 게 항목이 뭐뭐 있어요?
아까 뭐 소화기, 뭐 자동소화장치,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이 그치, 피난기구랑 경량칸막이 이런 앞에 물건.
아, 별로 실제로 점검할 건 없네요.
그죠?
잘 돼
네.
아, 몰라가지고 그냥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거 홍보가 잘해야 되겠네요.
있는지.
<laughs>
그렇지 않아요? 점검은 어렵지 않은데 홍보가 되게 잘해야 되겠네요.
네, 저희도 안내를 그래서 많이 해야 되죠.
어, 이거 제가 몰랐는데 저도 신경 좀 쓸게요.
네.
어, 예, 예, 신경 좀 쓸게요.
<laughs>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
그러면은 소화기 점검하고 자동 소화장치 점검하고 표에다가 체크만 하면 돼요.
부탁드립니다.
네.
네, 체크하시고 이제 그거를 관리소장님한테 제출.
아,
이제 관리소장님이 다 모아서 이 년간 자체 보관하시면 되세요.
제출까지. 아, 그 표는 어디, 어떻게 다운받아요?
보통 이제 소장님이 각 세대에 배포를 해주실 건데 혹시 없으시면은 북부 소방재난본부의 자료실에서 검색하실 수 있으세요.
아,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받으면 되는 거군요.
네. 네.
그 자동확산 소화기 같은 거, 가스 같은 거 빠지면은 뭐 이렇게 삐 울리면서 교체하라고 뜨잖아요.
네.
실사용에는 어느 정도 문제가 없지만 그러면 그거를 정상으로 체크해야 돼요? 아니면 불량으로 체크하고 교체를 해야 돼요?
근데 원래 승인 받으실 때 그 제품 자체가 이제 정상 범위 안에 있으셔야 정상적인 소화가 되시기 때문에 네.
일단 불량 사항들은 그러면은 뭐 실사용 여부를 떠나서 다 고쳐야 된다는 거죠?
네.
아, 알겠습니다.
네, 협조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.
아, 진짜 부담스럽긴 한가 봐요.
네, 저희가 이제
네. 안 그러면, 그러니까 어쨌든 백 퍼센트 못 하시면은 이제 또 과태료 상황이 있으니까 또 과태료 나가면 또 안 좋잖아요. 저희 마음도 또 안 좋고.
우리도 일이고,
네.
우, 우리도 일이고, 그렇죠. 어, 그, 어, 과태료 어마어마하겠네요.
네.
점검하세요.
<laughs> 점검, 점검 부탁드립니다.
예.
점검 부탁드립니다.
어렵, 제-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제가 소방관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요?
네.
네.
점검하는데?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예.
고맙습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 그 안깨남 되게 유명한 거 알고
보이게.
그러니까 저 학교에서
있거든요.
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엄청 많이 봤는데 안깨남 영상 막 교수님들이 막 틀어주시는데 막.
주임님이 거의 뭐 연예인이신 것 같은데.
아유, 아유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연예인까지 아니고 큰일 나요. 뭐 도대체 저한테 어떤 악플을 <laughs> 주시려고.